너무 귀엽다. 궁금해서 한번 시켜볼게요. 아, 뭐 사지? 맛있게 드세요. 오늘은 이 쿠션으로 베이스 메이크업 해주려고요. 넘버에잇 스킨마스터 내추럴 커버 핏 쿠션. 저는 N21호 사용합니다. 제가 몇 번 사용해가지고 퍼프가 이렇게 뾰족하게 되어 있어요. 제가 원래 쿠션으로만은 베이스 메이크업을 잘 안 하는데 그 이유가 밖에 나가서 수정 화장을 하기 귀찮아서 <laughs> 파운데이션으로만 화장을 하는 편인데 제가 이 제품 3주 정도 사용을 했는데 예쁘게 무너진 느낌 뭔지 아시죠? 요즘은 이 쿠션으로 베이스 메이크업 하고 있습니다. 촉촉하고 마무리는 세미매트한 그런 질감이에요. 나머지 화장도 빨리 해볼게요. 메이블린 마스카라 이번에 친구가 추천해줘서 샀는데 너무 괜찮더라고요. 이거는 손으로 바르는 게 제일 밀착력이 좋은 느낌이랄까? 위는 브러쉬로. 화장 끝! 머리를 하기 전에 옷을 갈아입고 와야겠다. 이런 핑크 니트를 한번 입어봤습니다. 제가 예전에 핑크 알레르기라고 하고 다닐 정도로 핑크를 진짜 싫어했거든요. 근데 요즘 이런 연핑크가 좀 땡기더라고요.
이렇게 있으면 안 보여요. 이렇게 해야 보여요. 제가 아무리 묶어봐도 가시반 연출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집게로 냅다 집어버렸다. 오늘 피부 약간 딸기 우유처럼 이 니트랑 너무 잘 어울리게 딱 예쁘게 되지 않았나요? 마무리 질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매달 8일마다 넘버에잇 코스메틱에서 8데이를 진행한다고 해요. 8일 단 하루만 넘버에잇 자사몰과 공식 스마트 스토어에서 기존 할인에서 8% 추가 할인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아, 쿠션 바꿀 때 됐는데. 아, 이번 봄에 쿠션 못 쓰지? 은은한 속광이 올라오는 쿠션. 또 수정 화장하는 거 귀찮아하시는 분들, 밤새 놀아도 무너짐이 예쁜 쿠션 찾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친구랑 약속 시간은 4시인데 친구 선물 좀 사려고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얘 뭐야? 그거. 얘는 뭐야? 나 얘는 처음.
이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이거 구매하려고요. 너무 귀엽죠? 이걸로 선물할게요. 이거 좀 귀여운데?
입니다.
아, 네.
네.
예뻐요.
예, 예쁘죠?
<laughs> 선물하려고요.
아, 선물로 많이 나가긴 하는데 본인들이 쓰고 싶어서 사는 사람들도 많아요.
저도 사러 오고 싶어요. <laughs>
<laughs> 종이는 300원이고 비닐은 100원인데 종이로 해드릴까요?
종이로 해주세요. 네.
300원. 한번 뽑으실 수 있고요. 뒤에 숫자가 있어요.
아, 뭘 뽑아요?
아, 현금 보내주시면 <laughs> 이렇게 뒤에 숫자가 써 있어요.
아, 진짜요? 몰랐어요. 네.
아무것도 안 써있는 꽝이에요. 잘 뽑으세요.
<laughs> 자신이 없다. 역시 오늘도 꽝이네. <laughs>
<laughs> 왠지 잃어버리실 것 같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물 구매 성공했습니다. 부동산 바로 옆에 1호점이 또 있네요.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만나기로 한 카페가 여기거든요? 문래방부. 근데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핸드드립 아이스 시켰고요. 지금 친구한테 줄 편지 쓰려고 하는데 연필을 팔거든요. 그래서 살까 했는데 쓸 수 있는 연필을 계산대 앞에 구비를 해두셔서 이렇게 빌려왔습니다. 아, 미안. 아, 알았어. 아, 천천히야, 천천히. 아니, 왜 이렇게 안 오나 했더니 제가 행운다방으로 오라고 해놓고 저는 문래방부에 와 있었어요. 아, 어이가 없네. 친구가 문래방부로 오기로 했어. 왜 이러지, 나? 혜경이 제 고등학교 친구. 선물. 왜? 에? 2시간 전부터 와가지고 맨날 불렀다고. 진짜로? 귀여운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쵸? 귀염이. 네, 감사합니다. 제가 위치를 잘못 가르쳐줘서 제가 커피를 샀답니다. <laughs> 에그타르트도 시켰습니다. 이거 초코케이크 완전 꾸덕하고 맛있어요.
그러면은
아, 진짜
야, 좀 뜨거워.
맛있다.
왜?
너 반새우 좋아해?
안 먹어봤어.
안 먹었어? 근데 내가 안 먹어봤다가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먹어볼까?
한 피스씩 가능하네?
수제자도 두 피스.
네. 탁월한 선택이었다. 어? 근데 물기는 고추에 물이 있다기엔 좀 작은데? 되게 많나?
아, 이거 개 많네?
이거 맞나?
그냥 다 펼쳐보세요.
자, 그럴까요?
아, 네. 그냥 새우를 자를게요.
네네네. 그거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laughs> 아, 이런 <laughs> 반새우 처음이네.
그냥 각자 먹는 걸로.
자, 요 스지 쌀국수 시켰습니다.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아, 안 찍고 있었어. 근데 반새우 방금 먹는 거 다 보여줬는데. 다 먹었는데, 반새우. 당산에 있는 쌀국수집 이름 뭐더라?
미소 쌀국?
미스 쌀국수, 거기 쌀국수 한 4,000원 아니었나?
그 정도였어요. 안 먹고.
뭐야?
여기 뭐 하는 데지?
산책하고 있는데 여기 진짜 예쁘다.
아, 여기도 맥주집인가?
대박이다. 우와, 감사합니다.
야, 추워.
어? 추워? 아, 그러네. 엄청 춥네. 창고가 있어가지고 병맥이나 캔맥은 직접 가져가면 된대요. 우와.
신기해.
완전. 이거 4번, 이거 2번이요. <laughs> 고추 아이스크림 궁금해서 한번 시켜봤어요. Try, try. <laughs>
그 밑에 기름이 다 있거든요.
올리브유.
한번 먼저 드시면 어떠신지.
아, 오케이, 오케이.
기미를 하거라. <laughs>
아, 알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안 보이는 것 같아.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laughs> 미쳤다.
네. 맛있어?
오, 응? 왜 잘 어울리지?
진짜로? 진심이야?
어. 약간 집에서 이렇게 해먹을 것 같아. <laughs> 그냥 바닐라 아이스크림 자체로 맛있는데.
너무 시큼해, 약간.
야, 침이 맞는다니까? 다음 날이고요. 오늘 또 문래에 왔습니다. 제가 다니는 레슨실 근처가 문래여서 여기서 저녁 먹고 가려고요. 안녕!
용안.
고수 많이.
주문하면 이렇게 서브 번호를 주십니다. 물도 500원 주고 사야 됩니다. 소스 종류가 진짜 완전 많아요. 저희 들어오기 전에는 웨이팅이 없었는데 지금 웨이팅 생겼대요. 이게 좀 예쁘게 나왔고.
오,
괜찮아.
아니야,
딩딩딩딩딩.
아니야, 저
아, 오늘 힘 너무 많이 줘서 여기가 너무 아파. 저희 이렇게 시킨 거 나왔고요. 얘가 beef고 seafood인데 beef는 여기 소스에 찍어 먹으면 더 맛이. 난 스프가 약간 크림 스프나 그런 양파 스프인 줄 알았는데 빨간 스프가 나온다. 그리고 이거 신기하죠? 너무 궁금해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또띠아가 되게 바삭해. Seafood는 약간 피시앤칩스 얻어먹는 것 같아. 튀김이 있네.
뭐가 더 맛있어? 일부 남겨놨어.
뭐가 더 맛있어?
너는?
그냥 괜찮은데 둘 다? 왜?
난 좀
내가 그래. 데려다 줄게. 네. 우유 소스 넣으니까 풍미가 더 대박이야. 내가 먹을 때 맛있으면 찡그리잖아. 근데 어떤 사람이 댓글에다가 웃으세요. 1,000원. 일이야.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 음? 고기가 왜 이렇게 맛있어?
맛있지?
되게 부드러워. 어제부터 봤는데 문래 맛집 할인받는 카드가 있더라고요. <laughs> 바로 옆에 있는 문래카드 이용 가능한 곳으로. 문래카드는 없지만. 미친 거 아니에요? 이거 하고 나오고 좀 빼주세요. <laughs> 저 부끄러우니까 빼주세요. <laughs> 디저트가 엄청 많은데 배불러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요.
따뜻. <laughs> 그니까.
이런 날로 정말 오랜만이다.
커피 나왔습니다. 짠. 빨대가 있었구나. 걸어서 가보자.
그냥 딸기를 간 느낌인데? 맞아, 그런 느낌. 황희찬 선수님. <laughs> 황희찬 씨. 황희찬 씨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그래. 예쁘다. 우와, 저거 윤슬 예쁘다. 저거 예쁘다, 포스터. 저거 하나 살까? 이거랑 이거랑 이거 너무 예쁜데? 이것도 귀엽죠? 이 포스터도 귀엽고. 아, 뭐 사지? 고민이 안 끝나서 다음에 올 때 사는 걸로 할게요. 헐, 귀여워. 아니, 가격도 괜찮네. 9,000원이요. 아니, 여기 엽서들이 하나같이 다 너무 감성적이고 너무 예뻐. 완전 내 취향. 귀여워. 너무 귀엽다. 귀여워. <laughs> 귀여워. Life is 기세. 그리고 수세미도 너무 귀엽죠? 언니가 보내주는 추천이요?
왜 하나도 안 춥다.
뭐야, 아파카드 거를 가는
비상연.
저희 주문한 거 나왔고요. 바질 피자, 감튀랑 오늘의 스프 감봉베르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laughs>
조금씩 드세요. 네. 살 없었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보여. 이거 박살 날 수밖에 없네. 빵이 질겨. 안 잘라지는데요?
내가 맞지? 내가 이렇게 한 개.
잠깐만, 다들 코나?
그런가? 맛있다.
이거 피클인가?
슈슈슈슈.
유기농 베이커리 카페가 있어.
아, 메론빵이네?
제 모자 쓴 거 너무 귀엽다. 완전 황금들. 이거 번이다, 번.
컵 티라미수 완전 맛있겠다. 귀여워!
거북이 너무 귀여워.
이것도 하는 거야? 꾸덕초코?
하자. 괜찮겠어?
아, 그럼.
그래, 얘기하다 보면은. 맞아.
그래. 이런 거북이 쿠키도 있어요. <laughs> 와, 한가득이다.
우리 이거 밥 대체하는 거잖아.
너무 귀엽죠? 커피가 맛있었으면 좋겠는데. Not bad.
나쁘지 않은데? 그리고 9번을 자르는 거야.
나, 어떡해.
에? 여기에도 뭐가 있으려나? 잘라봐. 아니, 얘가 자르라고.
아니, 뭐. 진짜 몸에 안 좋을 것 같은 색깔이야. 응?
너무 맛있지?
완전 신세계야, 신세계. 이게 뭔가 씹히는 약간 소보로 같은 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이거.
아.
아. 어머.
왜 이렇게 모자가 딱딱해?
초코빵이네. 근데 이거 먹기 싫어요. 이거 엄청 꾸덕하네.
아, 초코 진짜 꾸덕하다. 맛있어. 어떤 게 제일 맛있었는지 명백히 알 수 있는. 하하.